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한 소금이며 빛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의 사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모하는 마음으로 3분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크신 은혜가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505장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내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마태복음 5장 13절로 16절 말씀 공동체 성경 읽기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함께 합독하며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16절의 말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사람에게는 자신의 정체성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프로이드주의의 심리학자였던 에릭 에릭슨은 사춘기의 정체성의 위기가 온다고 주장하면서 정체성이 없이는 살아있다는 느낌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사춘기 때 고민하고 나는 누구인가 찾게 되고 그리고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고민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정체성이란 변하지 않는 존재의 본질을 깨닫는 성질이라고 사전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이덴티티란 그 사람의 본질적인 특성, 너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그것을 정의할 때 그것을 아이덴티티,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의 정체가 확실하게 발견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이 분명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우리만의 정체성, 우리만의 특징, 우리만의 독특함. 세상 사람들 이렇게 분류해서 조금은 이상하지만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뭔가가 교회에 출석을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있어야 되지 않나 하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한 표현으로 주님께서는 상징적 의미를 부여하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나오는 소금과 빛이라는 말씀입니다. 세상 속에서의 소금과 세상 속에서의 빛, 세상을 벗어난 소금이 아니라 세상을 위한 소금, 세상과 관계없는 빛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빛.
이 의미가 조금씩 다른데요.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세상 속에서의 소금과 세상 속에서의 빛으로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될, 다시 말해 그 정체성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주님은 우리를 향해 우리는 소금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듯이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소금이 있습니다. 소금의 가치는 어디서 오느냐? 짠맛으로 결정됩니다. 불순물이 적으면 적을수록 강한 짠맛을 내는 것이 진짜 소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지만 소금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음식에 소금을 넣어 간을 하죠. 그래서 간이 된 음식을 먹어야 맛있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맛을 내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없는 이 세상, 소금이 빠진 듯이 맛이 없는 세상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 없는 인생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또 소금은 음식의 부패를 방지하고 보존하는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부패하고 썩어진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가면 그 안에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빌 하이벨스 목사님은 예수를 전염시키는 사람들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소금이 된다는 것은 갈증을 유발하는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만나면 영적 갈증을 느껴야 한다는 표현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 들어가서 영원한 삶에 대한 목마름을 느끼게 하는 영적 갈증을 내 옆에 사람들에게 일으키고, 이전에는 죄에 대한 무감각에 살던 사람들에게 영적 갈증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소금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 표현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소금이라는 것 단순히 부패 방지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맛도 낼 수 있지만, 한편으로 우리 빌 하이빌스 목사님의 말씀과 같이 주변 사람들에게 영적 갈증을 일으키는 그런 왜 저들의 삶은 의미가 있고 저들의 삶은 아름다운가, 그리고 나도 주님을 만나고 싶다 라는 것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소금의 또 다른 역할이 될 수 있습니다.
음식에 소금을 넣어야 할 때 우리 소금인 줄 알고 넣었다가 잘못 음식 망친 경험들 있지 않으세요? 맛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버려야 됩니다. 그죠? 맛을 잃어버리고 세상 사람들의 맛이나 나의 맛이나 별 차이가 없다면 우리는 버려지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본연의 정체성이 나타나지 않았기에 그것은 버려집니다. 짠맛을 다른 방법으로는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한 짠맛을 내는 진짜 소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빛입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여러분 잘 알듯이 빛은 꺼져가는 촛불이라 해도 그 존재감이 분명합니다. 껌껌한데 살짝의 약한 조명이라도 하나 있으면 분위기가 달라지죠. 그리고 보이는 게 달라집니다. 등대가 밤을 항해하는 배들에게 길을 안내해 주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은 영적인 어둠이 덮여 있는 갈 길을 몰라 헤매고 있는 인생들을 향해서 안내하는 빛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이 말씀이 뭘까요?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 그리스도를 닮은 행실을 나타내므로 그 빛을 드러내야 합니다. 여기서 착하다고 하여 단순히 도덕 기준에 의한 착함이 아니라 분명한 성경의 기준에 의해 밖으로 드러나는 행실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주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내가 살아가면서 그 삶이 묻어져서 그 삶이 내 안에서 스며 나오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 주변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구나, 빛의 자녀구나 라는 걸 깨닫게 하는 드러나는 행실, 그것이 착한 행실입니다. 그 착한 행실로 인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유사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그 빛이 세상을 향해 비춰지는 줄 믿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그쵸? 빛이라는 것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숨겨두지 않고 밖을 향하여 비치게 만들어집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 자체로 빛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 주변 사람들이, 이웃들이 성도를 만나면 어두웠던 얼굴에 생기가 나고 낙심했던 사람들이 스스로 살 길을 찾게 되고 어둠 가운데 방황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꿈과 소망을 찾게 돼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를 만났을 때 정말 얼굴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피곤해 절어서 괴로워서 살던 사람들이 희망을 얻는 것, 이것이 바로 빛을 보았을 때, 우리를 만났을 때 그들이 느껴야 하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발전기나 발전소와 같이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서 빛을 만들어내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 안에 은혜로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한다라는, 우리 안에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이 빛을 바깥으로 발산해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할 줄 아는 거예요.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그것이 우리 안에서 빛으로 밖을 향해 비춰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소금과 빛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13절과 14절에 말씀하셨잖아요. 세상이라는 것은 단순히 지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타락하고 죄악 가운데 있는 땅을 뜻하는 것, 그 표현이 13절의 세상입니다. 그러나 14절의 세상은 세계라고 표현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뜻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악된 세상에서부터 부패를 방지하고 정결하게 하여서 죄를 이기는 힘을 가진 소금이 되어야 하고, 목적을 잃어버린 세상, 하나님의 긍휼을 필요로 하는 세상 속에서 치유와 회복으로 인도하는 빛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죄악된 이 땅 속에 소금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증거가 나타나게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 속에 빛으로 인해서 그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를 이끌어줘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살아간다는 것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주변에서 많이 바라보거든요. 저 사람은 어떻게 살까? 저 사람의 말이 정말 그래? 아, 인격적으로 저 사람 내가 닮아가고 싶어. 이런 뭔가가 나와야 되는 게 이게 쉽지 않죠. 우리 예전에 많이 부르던 찬양곡이 있는데요. 작은 불꽃 하나가, 그 가사를 보면 이렇게 나오죠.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켜 주위 사람들 그 불에 몸 녹이듯이 주님의 사랑 이같이 한번 경험하면 그의 사랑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리. 아멘. 우리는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전도와 선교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세상에 전달하고 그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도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인생의 주인이라고 고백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소금끼리 모여 있는 것이 즐거운 것이 아닙니다. 맛을 잃어버린 세상으로 나가서 마음껏 우리는 녹아지고 그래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서 세상이 변화되게 만들어야 하는 거죠. 교회 안에 빛들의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짝반짝반짝 교회 안에서만 활동적인 것이 아닙니다. 어둠 속으로 흩어져서 온 세상을 그리스도의 밝은 빛으로 비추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 속에 배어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며 빛된 사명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선교를 해야 합니다. 세상은 소금 같은 그리스도인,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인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정체를 드러내야 합니다. 어떤 정체입니까? 소금으로, 빛으로, 그 맛과 빛으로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그 삶을 위해 우리가 결단하고 주님께 간절히 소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셔서 영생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빛과 소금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세상 속에서 주님을 증언하는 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위로하시며 인도하시는 그 귀한 증거들이 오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서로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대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은혜가 역사될 줄 믿습니다. 함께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또한 사업장을 위한 축복기도 여러분 잊지 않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보공영, 송파아비오 부동산, 헤어플래너, JB로직스, 그리고 일일 드라마 금이야 오기야의 많은 시청과 더불어서 좋은 시청률이 나올 수 있고 행복한 드라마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시 만나는 시간까지 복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